안녕하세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시티프라디움 단지 내 상가에 위치한 시티프라디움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곳은 저희 사무실 맞은편에 있는 화성시청역리젠시빌란트 아파트에 대한 소개 및 내부구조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화성시에 관련된 여러 부동산 정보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화성시의 소개를 해볼게요. 얼마 전 보도된 뉴스를 보면 전국 시군구 가운데 화성시가 재정자립도 전국 1위를 차지했다는 뉴스가 보도되었습니다. 서울 강남을 제쳤는데요. 재정자립도란 지방정부가 재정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어느 정도나 자체적으로 조달하고 있는가를 나타내는 지표로 내가 사는 지역의 재정자립도가 높을수록 여러 가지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여건이 되고 재정자립도가 높은 지역의 아동들의 삶의 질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보도된 적이 있었을 정도로 삶의 질이 높다는 이유인데요. 화성시의 재정자립도 전국 1위를 달성한 이유는 많은 기업과 인구 유입의 급속한 증가가 그 이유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인구수는 2023년 4월 기준 94만 9천여 명을 기록하며 올해 말쯤이면 100만을 넘을 것으로 예상돼 특례시 지정도 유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만큼 기업과 지속적 인구 유입은 화성시의 전반적인 부동산 경기의 활성화로 이어질 것이라 기대되는데요. 기준금리 상승과 부동산 경기 침체 여파 속에서도 화성시는 빠르게 바닥을 잡고 투자 심리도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성시의 호재도 많은데요. 우선 첫 번째가 바로 국제테마파크 조성입니다. 들어서게 될 위치는 화성시 남양읍 신외리 송산그린시티 내 동측지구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신세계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고 공사는 2024년에 착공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제테마파크는 사업비만 4조 6천억 정도이고 연간 1,900만 명의 방문객과 약 11만 명의 고용 창출이 발생할 것으로 굉장한 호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교통망 또한 좋은 호재가 있는데요. 서해선 복선전철 화성시청역이 내년 상반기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화성시청역이 완공되면 현재 공사 중인 신안산선과 연결되어 서울 여의도까지의 이동거리가 약 30-40분대로 획기적으로 단축됩니다. 또한 신안산선과 서해안선 등이 국제테마파크와 연결될 예정에 있어 인근 단지의 교통편이 더욱 편리해질 전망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부터는 화성시청역리젠시빌란트의 단지 소개를 해드리려 합니다. 이 단지는 2023년 4월 준공으로 매매가 및 전세가 저렴해서 인기가 많은데요. 단지 촬영 중에도 많은 이사 차량이 보였습니다. 전화 문의도 많이 주시는 단지입니다. 화성시청역 리젠시빌란트는 380세대 총 7개동으로 최고층은 20층이며 총 주차 대수 610대 세대당 1.6대로 넉넉합니다. 늦게 귀가 시에도 주차 걱정 없겠네요. 전체 지하 주차장으로 지상으로의 보행이 안전하고요. 주차장에는 주차유도 시스템 및 전기차 충전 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한 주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입주민 편의시설을 살펴보면 어린이집과 경로당이 지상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센터에는 운동시설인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센터 GX룸 등이 있고 주민회의실이 굉장히 넓게 있으며 코인 세탁실이 있어 편리한 이용이 가능하고 아이들 시설인 독서실과 북카페, 키즈클럽 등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단지 중앙에는 놀이터와 예쁜 잔디로 이루어진 공원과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동간거리가 넓고 단지 주변이 산으로 조용하며 아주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아 좋네요. 이 단지의 장점은 초품아 단지로 단지에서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도로를 건너지 않고 대양초등학교로 편하게 등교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가정은 안심하고 아이들 등교시킬 수 있으니 너무 좋겠죠. 학군 정보를 더 말씀드리면 신백중학교가 차량 5분 거리에 있고 동양초 남양중, 남양고등학교도 차량 4분 거리에 가깝게 있는 학세권 단지입니다. 교통정보로는 서해선 화성시청역이 차량 4분 거리에 개통되며 단지 앞 버스 정류장을 통해 타 지역으로 이동하실 수 있고 차량으로는 단지에서 5분 거리인 화성 IC를 통해 제2순환고속도로를 이용해서 서울로 빠른 이동을 하실 수 있으며 6분 거리에 있는 마도분기점을 통해 평택시흥 고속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대표 평수인 39평 A타입 내부 구조를 보여드릴게요. 같이 보시죠. 단지 대표 면적별 정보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래의 더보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시세 정보와 평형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현재보다 미래가 훨씬 기대가 되는 화성지구 아파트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시티프라디움 공인중개사사무소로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